안녕, 안녕하세요. 밤빵입니다. 오늘은 블루브릭 one brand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제가 지난 겨울에 블루브릭 one brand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그래서 여름 룩북 영상을 기획을 하는데 딱 진짜 블루브릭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겨울에 봤던 그 블루브릭만의 무드가 이번엔 또 여름 제품으로 녹아들어가 있더라고요. 총 여섯 가지 룩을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럼 이제 얼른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요 블루 컬러의 halter neck 원피스를 착용을 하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alter neck 원피스는 굉장히 롱한 기장감의 원피스예요. 그리고 여유 있는 통으로 A라인으로 예쁘게 떨어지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허리끈을 사용하지 않고 착용을 하시면 어, 편안한 착용감으로 미니멀하게 분위기를 내줄 수 있는 그런 룩을 만들 수 있고, 또 지금처럼 저처럼 허리끈을 뒤로 묶으면 굉장히 라인이 살아나는 그런 룩이에요. 허리를 뒤에서 확 잡아주니까 라인이 굉장히 살아나는 느낌이라 저는 이렇게 입는 게 가장 마음에 들기는 하거든요. 허리끈을 앞으로 묶었을 때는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살아나는, 조금 러블리한 느낌이 살아나는, 이 제품은 롱한 기장감에 뒤에 트임까지 있다 보니까 축제나 페스티벌 이런 데서 착용을 해줘도 활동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 블루브릭은 컬러를 약간 회기 한 방울 또는 뭐 약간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컬러에 도전을 하고 싶은데 컬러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블루브릭의 컬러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게 컬러감이 있는데도 눈에 튀는 색이 아니다 보니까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기 좋은 컬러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꽃겹이다 보니까 시원하고 소재가 굉장히 좋아요. 여름에 놀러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블루 컬러의 원피스를 한번 봐보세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되게 편안한 무드의 셔츠 룩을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입은 지금 두 개의 제품은 셋업 제품은 아니고요. 둘 다 네이비 컬러기는 한데 가까이서 보면 살짝 다른 컬러의 네이비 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위에 이 셔츠 제품은 어, 린넨 소재, 린넨 느낌의 그런 셔츠예요. 그래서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죠. 근데 여러분 진짜 이 셔츠의 진짜, 진짜 숨은 포인트? 이 팔 부분. 팔을 탈부착할 수 있는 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반팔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긴 팔로도 착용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낮에는 팔을 떼고 저녁에 어디 뭐 한강 같은 데 가서 살짝 쌀쌀해질 때 이렇게 팔을 걸쳐주면 긴 팔로 착용이 가능한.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단추가, 단추가 숨겨질 수 있는 히든 버튼의 제품이고요. 그 핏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뒷 기장이 조금 더 긴 그런 셔츠고 앞, 앞부분은 우리가 넣어 입지 않았을 때 가장 예쁜 기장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장감이고, 그리고 팬츠의 경우는 꽃 겹의 제품이라 그런지 굉장히 시원하고, 근데 제가 지금 일 사이즈를 착용을 했거든요. 저의 키와 비슷하거나 저보다 좀 작으신 분들은 살짝 수선을 해야 되는 정도의 기장감이고, 혹은 좀 굽 있는 신발을 신으셔야 된다는 점. 어, 바지 핏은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와이드 핏으로 떨어지는 그런 팬츠예요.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블루브릭은 정말 바지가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바지 맛집이라고 말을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닌. 두 번째 룩은 되게 편하지만 멋을 낼 수 있는 그런 룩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룩이에요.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할 룩은 이런 실크 티셔츠와 핀턱 데님 팬츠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이 상의는 실크 티셔츠인데, 우리가 이제 실크 티셔츠를 생각을 하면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그런 소재의 티셔츠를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실크 티셔츠임에도 불구하고 이 어깨 각이 살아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팔 라인 이런 게 이렇게 똑똑똑 그런 라인이 보이는 게 참 예쁘죠. 또 컬러가 뭔가 따뜻한 느낌의 컬러면서도 반짝이는 느낌 때문에 되게 오묘한 컬러를 띠고 있어요. 이 티셔츠의 핏감은 어, 오버한 사이즈는 아니되 스탠다드의 핏으로 팔뚝도 적당히 커버가 되면서 또 너무 슬림하지 않은 그런 핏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과 매치해준 핀턱 데님 팬츠는 여름 데님 팬츠예요. 그래서 받자마자 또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여름 재질인데 핀턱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 제품은 핀턱이 하나씩 들어간 그런 제품인데 한여름에 뭔가 연청이, 연청이 주된 컬러기는 하지만 저는 이 진청이 주는 그 청량한 느낌도 굉장히 매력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핏도 진짜 말할 것도 없죠. 블루브릭 하의 제품은 핏을 정말 말할 것도 없는 정말 예쁜 라인의 와이드 팬츠고, 저는 요 두 룩 사이에 브라운 벨트를 착용해주고 브라운 로퍼를 착용해줘서 룩을 좀 더 부드럽게 조화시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룩을 연출을 해주었어요. 네 번째로 소개할 룩은 짜임이 넓은 니트 베스트에 조거 느낌의 배기 팬츠 슬랙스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니트 베스트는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송 보이는 그런 베스트이기 때문에 안에 저는 티셔츠를 착용을 해줬어요. 그런데 이제 안에 나시만 입고 착용을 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하의 제품은 이것도 홑겹은 느낌의 슬랙스예요. 굉장히 시원하고 호돌호돌호돌한 소재의 슬랙스고, 이 제품의 핏감이 어, 조거 팬츠, 하지만 이제 발목이 덜 붙는 느낌의 조거 팬츠의 느낌을 주고 약간 템플스테이 룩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멋스럽고 요즘 트렌드인 그런 느낌의 팬츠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다른 팬츠들보다 허리가 조금 크게 나온 편이라 착용하시기에 더 편할 것 같고, 저는 여기 이제 가방을 이 블루브릭의 호보백 제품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호보백은 이제 이렇게 물건을 담으면 축 늘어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 블루브릭의 호보백은 탄탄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밑에도 축 늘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탄탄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호보백은 원래 물건을 수납하기에 불편한 가방이다 라는 그런 인식이 있지만 이 블루브릭의 호보백은 물건을 많이 담아도 제자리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가방인 것. 그래서 이런 어두운 느낌의 룩에 요 캔버스가 들어간 호보백을 착용해주니까 룩이 좀 더 화사하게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네 번째 룩은 뭔가 심플하면서도 절복 같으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룩입니다. 그 다음으로 다섯 번째 룩은 짠! 이렇게 grayish한 느낌의 룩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안에는 블루브릭의 어, 망고나시 그런 제품을 착용을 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몸에 너무 착 붙는 재질의 골지 나시가 아니어서, 그거 아시죠? 골지 나시 잘못 입으면 되게 뚱뚱해 보이는 거. 근데 이 제품은 내 몸 라인에 붙지 않는 그런 나시여서 정말 상의가 마르신 분들은 이 나시만 입어도 여리여리한 핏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상의가 별로 여리여리한 핏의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 가디건 컬러 이름이 그레이지 컬러거든요. 이거는 베이지와 그레이의 섞인 색이죠. 그레이지 컬러. 그래서 굉장히 색깔이 오묘해요. 색깔이 오묘하고 이렇게 아주 펀칭 느낌의 니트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데 또 그렇게 노출이 막 많다 그런 느낌의 제품은 아니어서 데일리로 입기에 부담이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안에 그레이한 컬러를 입으니까 좀 더 이 몸 부각이 안 되고 몸 라인이 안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이 톤이 맞으니까. 그리고 하의는 제가 그레이 진을 착용을 했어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의 쿨한 그레이 진이어서 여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진짜 어, 여름과 찰떡인 컬러인 그런 제품이라 약간 은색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은색이 가까울 정도로 되게 어, 시원한 컬러라고 표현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이제 바지 같은 경우에 이 제품은 여름 데님은 아니고요. 어, 약간 부츠컷 제품이에요. 와이드 부츠컷. 와이드 부츠컷이다 보니까 허벅지가 딱 붙는다든지 그런 핏은 아니고 통 자체가 넓은데 발끝으로 갈수록 더 넓어지는 느낌이어서 아주 멋스러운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tone on tone 코디의 편안한 룩이 제가 다섯 번째로 준비한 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룩은 아이보리와 블랙으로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상의는 이런 린넨 재질의 니트를 착용을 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소매가 진짜 길어요. 소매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남자친구 옷을 뺏어 입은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굉장히 소매가 긴 니트거든요. 그리고 이런 넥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여유감이 많은 제품이에요. 또 품도 굉장히 넉넉하고 기장감도 넉넉해서 어, 남성분들이 착용을 하셔도 무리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이 넥라인이 조금 넓은 편이다 보니까 승모근 있으신 분들은 살짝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안에 어, 블랙 속옷을 착용하니까 이렇게 비치는, 비치는 감이 있고, 그 다음 하의는 나일론 소재, 흑협 소재의 반바지를 이번에는 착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정말 왜 이렇게 블루브릭은 하의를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도 정말 지인들한테 제가 추천을 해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제품이고, 또 앞뒤로 주머니가 크게 있어서 아이보리 컬러의 얇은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속옷 색깔이 그다지 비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옆라인으로 살짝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킨색 속옷을 착용해주는 게 좋기는 하겠죠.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호보백 제품을 착용을 해주면 룩이 되게 깔끔하게 완성이 되죠.
그리고 상의는 보송보송한 느낌의 상의를 착용해주고 그 다음에 하의는 약간 되게 가벼운 느낌의 하의를 착용을 해주니까 그 느낌이 또 되게 새로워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룩은 되게 자연스러운 룩, 깔끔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룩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죠. 이렇게 제가 블루브릭으로 여섯 가지 룩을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블루브릭의 매력을 조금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저 너무 기쁘고요. 이번 영상은 되게 심플하면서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룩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즐거운 촬영이었어요. 멋스러운 하루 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